역시나 검찰은 윤석열, 김건희, 특히 김건희와 사실상 한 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지난 12월 수상하게도 검찰이 건진법사를 압수수색할 당시 건진의 지하 비밀방을 압색 대상지에서 누락한 사실이 김건희 특검에 의해 드러났습니다. 중앙일보 단독입니다. 김건희 특검팀이 15일 건진법사 전성배가 김건희에게 금품을 제공하고 각종 청탁을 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전방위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특히 특검팀은 앞서 서울 남부지검이 서울 역삼동의 건진법사 법당을 압수수색할 당시 지하 1층 및 지상 2층에 위치한 이른바 비밀공간을 압수수색 대상지에서 누락했다는 사실을 파악했고 재차 영장을 청구해 발부받았다고 합니다. 참고로 전성배의 혐의는 지난 22년 4월부터 8월경까지 통일교 측으로부터 고가의 목걸이와 샤넬백 등을 받아 김건희에게 전달하고 각종 민원 청탁을 했다는 의혹이며, 어이없게도 전성배는 통일교 측에서 선물을 받은 건 맞지만 모두 잃어버렸다는 입장을 고수 중입니다. 물론 사실상 범죄 조직이나 마찬가지로 보이는 검찰은 이에 대해 업무상 착오라는 식으로 둘러댈 것이 분명합니다만, 업무상 착오라고 하기엔 석연치 않은 구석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안 그래도 김건희 특검에 해당 사건이 이첩되기 전 이 사건을 수사한 남부지검은 지난해 12월 전성배의 서초구 자택과 법당 등을 압수수색했는데, 검찰은 당시 압색을 통해 전성배의 휴대전화 3대를 확보하는 등 나름대로 성과를 거둔 바 있었습니다. 그러나 희한하게도 전성배가 귀중품 등을 보관하던 공간으로 알려진 약 16평 정도 되는 지하 1층의 비밀 공간은 압수수색을 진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즉, 검찰이 건진법사의 법당을 압수수색하긴 했지만 건진법사가 귀중품을 보관한다는 장소만 쏙 빼놓고 압색을 했다는 건데, 아무리 선회하려고 해도 검찰의 수상한 행태는 수사 은폐 외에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고로 앞서 말한 대로 김건희 특검팀은 수사 기록을 검토하며 검찰의 이러한 압수수색 누락을 포착했고 뒤늦게 압색에 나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검찰이 전성배의 비밀 공간에 대한 압색을 진행하지 않고 지난해 12월 20일 전성배를 향한 구속영장마저 기각된 이후 법당의 물건 대부분이 다른 공간으로 옮겨졌다는 것입니다. 이쯤 되면 검찰이 심지어 전성배 구속영장마저 일부러 기각되게끔 한 게 아닌지 의심이 들 정도인데, 이에 전성배가 지난 4월 법당 내부의 짐을 빼고 쓰레기를 정리하는 등 이사에 나선 이후 해당 법당은 사실상 방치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특검팀 역시 이 같은 사실을 파악한 이후 전성배의 비밀 지하실을 포함해 전성배가 은밀하게 사용하던 별도 공간을 중심으로 압색을 진행했습니다.
자, 이거 정말 걱정이 태산입니다. 물론 특검이 압색을 안 하는 것보다야 뒤늦게라도 압색을 해서 티끌만한 단서라도 찾는 게 낫기는 합니다만, 검찰이 정말로 모르고 수사를 안 했든 의도적으로 수사를 은폐한 것이든 건진법사로 하여금 증거를 은폐할 시간을 벌어준 꼴이 됐습니다. 가뜩이나 전성배가 받은 뇌물을 특정하지 못하면 통일교, 건진법사, 김건희로 이어지는 알선수재 혐의 입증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바로 이 때문에 검찰이 김건희를 지키기 위해 건진법사 수사를 은폐한 건 아닌지 강한 의심이 드는 겁니다. 다만 이를 뒤집어 생각하면 달리 보이는 대목이 있는데 역시 이 보도의 출처 및 목적입니다. 이 보도의 소스는 결국 김건희 특검일 것이고 목적이라 함은 검찰의 수상한 수사 은폐 정황을 알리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어쩌면 이번 사건을 타고 특검이 드디어 검찰을 직접적으로 수사할 길이 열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가뜩이나 김건희 특검의 수사 대상 중 하나는 건진법사 국정농단에다 인지수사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를테면 검찰의 의도를 가지고 건진법사의 비밀 지하실을 압색해서 누락했고 이로 인해 건진법사 수사가 어려워졌다? 솔직히 혐의 입증이 쉽진 않겠지만 충분히 특검의 칼날이 수사를 담당한 검찰을 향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건진법사 수사 은폐가 아니어도 이미 고발사주 사건 관련 윤석열의 허위사실 유포도 특검으로 이첩된 상태인지라 검찰로선 이러나 저러나 내란 특검이든 김건희 특검이든 언젠가 직접적인 수사 대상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태입니다. 정예능은 우리가 이름을 기억하는 썩어빠진 검사들이 공범으로 적시됐다는 뉴스가 뜨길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데 민주시민 여러분들의 마음도 저와 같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최근 김건희 특검에서 삼부토건 주가 조작 얘기는 꽤 나오지만 김건희 특검의 본류는 다름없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소식은 아예 찾아보기가 어려운 수준입니다. 재밌게도 이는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사실 정말로 더 이상 나올 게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끝으로 관련한 영상 안내드리며 이번 소식은 여기서 마칩니다. 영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 삼부토건 주가 조작 얘기 나오잖아요.
네.
우리가 처음에 이제 공부를 했던 건 도이치모터스란 말이에요. 도이치모터스 김건희는 어떻게 되고 있는 거예요?
거긴 수사 끝났어요.
수사가 끝났으면.
예, 거긴 수사 끝났다고 보고 기소는 한꺼번에 하는 게 원칙이기도 하고 그리고 당사자를 불러가지고 지금 김건희 같은 경우는 불러가지고 조사할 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오. 네.
근데 16번 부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특검도 알아요. 얘는 가야 될 특검이 너무 많다.
네.
그러면 한두 번 출석을 해가지고 조사를 할 수 있게끔 다른 혐의점들도 모아서 한 번, 두 번의 조사로 16개 혐의를 다 수사를 하는 방향으로 할 거예요. 지금 도이치모터스에서는 더 나올 증거가 사실 없죠. 여기는 더 나올 이야기가 없고 그냥 말 그대로 그 기존의 검찰에 있던 자료 갖다가 기소만 하면 될 수준이라 형식적으로 와가지고 도이치모터스 했어요 안 했어요? 네가 안 했어요? 알았어요? 하고 넘어갈 거예요 아마 조사할 때도.
예, 그리고 넘어가고 다 조합해가지고 김건희는 이런 죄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있다.
예.
그거 다 정리가 돼 있는 상황이다.
그렇죠. 예. 예, 예.
다 다른 거 다 해가지고 뭉쳐가지고 한꺼번에 넣을 것이다.
예, 거기는 끝났다고.
그래서 요즘 얘기가 안 나오는 것이다.
예. 예, 예.
예, 이렇게 이해를 하겠습니다.